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다소리라는 브랜드에서 델리황이라는 황태 스낵을 보내주셨어요. 맥주랑 같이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지금 맛별로 가져왔고요. 이게 매운맛, 이게 오리지널이에요. 이게 명란구이 맛이고 이거는 버터맛. 네 가지 다 먹어볼게요. 짠! 지금 다 부어왔고요. 여기가 매운맛, 이쪽이 오리지널, 여기가 버터맛, 여기가 명란맛이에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그리고 여기는 청양마요 간장 만들어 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오리지널 먼저 먹어볼게요. 그냥 먹어볼게요. 맛있어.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요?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? 이렇게 청양고추 얹어서. 맛있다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찍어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 맥주 한번 딸게요. 맥주 병따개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딸게요. 맛있겠다. 짠! 이번에 명란맛 먹어볼게요. 이것도 그냥 먼저 먹어볼게요. 겉에 약간 달달한 게 코팅되어 있어가지고 더 맛있어요. 이거 영화관 같은데 사가셔가지고 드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야구장 이런데. 이번에 버터맛 먹어볼게요. 냄새 진짜 좋아. 완전 버터 냄새 엄청 많이 나요. 진짜 맛있다. 이것도 맛있었는데 명란맛도 맛있었는데 버터 맛이 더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, 이거. 이렇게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이렇게 보이세요? 맛있다. 이거 그냥 맥주가 술술 들어가는데요? 한 잔 더. 짠! 이번에 매운맛 먹어볼게요. 맛있다. 매운맛은 이거 안 찍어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맛있는데? 진짜 맥주 안주예요, 이거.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. 이렇게 걸어서. 맛있다. 굿. 짠. 지금 먹어보니까 그냥 먹었을 때 순위는 버터맛이 1위, 매운맛이 2위, 오리지널이 3위, 명란맛이 4위. 청양마요랑 찍어 먹었을 때는 오리지널이 1위, 버터맛이 2위, 매운맛이 3위, 명란맛이 4위. 이렇게 이 순서대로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다 맛있어요. 다 뭔가 이렇게 비슷할 것 같잖아요. 근데 맛이 다 달라. 그냥 완전 달라요. 짠. 이거 칼로리가 보이세요? 55칼로리, 55칼로리. 이거 한 봉지. 대박이다, 진짜. 이게 다이어트 간식으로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단백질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가지고. 짠. 두 병 끝. 짠. 마요네즈 찍었어. 잘 먹었습니다.